안녕하세요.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남자 김덕일입니다. 오늘은 어, 상담 방송이라기보다는 어, 제가 좀 깊은 빡침이 있어서 아, 이거 좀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내용이 있어서 이거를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이트판에서 제가 요즘 상담 사연을 가지고 상담을 하고 있는데 어, 어제 올라온 사연이에요. 욕먹을 각오로 고백을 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글을 올렸는데, 그러니까 음슴체로 기록을 해서 그대로 읽으면 어, 내용 전달이 잘 안 되니까 제가 요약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부모님이 이혼을 하셔가지고 좀 어렵게 살았어요. 엄마, 오빠, 여동생 이렇게 살았는데 어, 월세방 전전하면서 힘들게 살았는데 오빠가 공부를 좀 안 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어, 집안 어려워지고 어, 배운 건 좀 없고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있다 없고 있다 없고 여동생은 결혼해가지고 어, 이제 막 결혼해서 어린아이, 아주 어린아이가 이제 하나 있는 것 같고요. 그러던 오빠가 연애를 시작했는데 애가 있는 돌싱녀인 거예요. 그런데 이 돌싱녀가 어, 되게 싫었는데 오빠한테 사업자금도 대주고 뭐 잘해주고 오빠도 또 잘하라고 하니까 엄마랑 여동생이랑 좀 좋은 척 연기를 어, 했대요. 근데 오빠가 되게 아까운데 그런데 가족에게 잘하니까 뭐, 뭐 나쁘지는 않고 그러다가 오빠 사업이 잘 되면서 뭐 새 차도 사고 좀 괜찮아지니까 자기도 오빠가 어, 미혼이랑 결혼했으면 좋겠다. 자기 친구 중에 좀 괜찮은 애랑 결혼했으면 좋겠다 하고 친구를 소개를 하면서 이 돌싱녀인 언니한테는 거짓말을 하고 그래서 자기 아이 돌잔치 때 에, 오빠를 어, 자기 친구랑 소개를 해가지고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뭐 결혼 얘기가 오가는데 이 언니는 지금 모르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근데 이 언니 모르니까 계속 가족도 잘 챙기고요. 이제 이것을 본 이 여동생의 남편이 비난을 한 거예요. 그러면 안 되지 않느냐. 당신 오빠, 어, 어머니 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어, 그랬더니 아니 뭐 사업자금은 돌려주면 되고 뭐 언니는 이제 떠났으면 좋겠다. 어, 이제 미혼은 미혼끼리 결혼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그래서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내가 나쁘냐. 뭐 이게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되겠느냐. 이제 아마 처음에 사연을 올렸을 때는 이게 좀 나쁜 것 같긴 한데 아니 뭐 그렇게 나쁘진 않지 않아? 뭐 그냥 남 일이라 그러면 나쁘다고 욕할 거긴 하지만 니들도 네 일이면 그렇게는 안 할 거 아니야. 누가 돌싱녀를 어, 새언니로 어, 환영을 하겠어. 약간 이런. 그런데 이제 걱정이 되는 거는, 아니 이렇게 하는 게 문제가 되냐, 뭐 이런 것 때문에 올린 것 같은데, 밑에서 사람들이 이제 에, 안 좋게 댓글을 막 쓰니까 자기가 추가 글을 올려가지고, 아니 왜 남의 자식을, 그러니까 이, 이 아이는 벌써 이 오빠한테 아빠 아빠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왜 이혼녀를 데리고 살아야 되냐. 어, 어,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깊은 빡침을 느꼈다고. 어, 여러분 이렇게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어도요, 이렇게 가족들과 다 같이 이미 결혼한 것과 진배 없는, 예, 서로서로 가족으로 챙기고, 어, 연락도 주고받고, 어, 선물도 주고받고, 그 같이 살기도 하고, 이런 것을 우리가 법적으로는 사실혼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 오빠가 지금 바람이 난 건데, 바람이 나가지고, 에, 다른 여자랑 결혼을 한다면 뭐, 뭐 막을 방법은 쉽지는 않겠지만, 이제 여자분은 뭐를 할 수는 있냐면 위자료 청구 소송도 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결혼을 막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 뭐 제가 변호사는 아니니까요. 그런데 에, 확실한 거는 사실혼 관계인 것은 확실해 보이고, 어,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는 확실히 법적인 책임이 에, 어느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는 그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어, 다른 여자랑 결혼을 하려고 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변호사한테 상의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기가 제목을 욕먹을 각오라고 썼다라고 해놓고서는, 그리고서는 추가로 올린 글에서는 웃기네 정말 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비웃었단 말이에요. 어, 제가 이걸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머릿속에 막, 에, 맴돌았는데, 사람의 가치를 폄하하는 것에 대해서, 어, 누군가가 결혼을 했고 이혼을 했다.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가치 없는 사람인 것처럼 여기는 것. 어, 그리고 내가 돈이 없을 때는 어, 아쉬운 소리를 하다가 돈을 좀 갖게 되니까 너 필요 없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되는 것. 그리고 이 사람들이 남의 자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내가 누군가를 사랑했고 사랑하는 사람이 이전 결혼 관계를 통해서 자녀가 있고 그 자녀가, 어, 있으면 가족이잖아요. 가족도 나의 가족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어, 우리랑은, 그러니까 내 오빠의 디엔에이가 있지는 않으니까 아무리 가족처럼 지내도 너는 절대 내 가족이 될 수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한다.
아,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을 보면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소시오패스가 그냥 떠올랐어요. 물론 이 사람은 소시오패스라고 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이 사연만 가지고는 이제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의 차이는, 사이코패스는 어, 자기가 나쁜 짓 하면서도 나쁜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하는 반면에 소시오패스는 자기가 나쁜 짓을 하고 있다는 것은 알거든요. 그런데 어, 그래, 이거 나쁜 건지는 알아. 그런데 뭐, 그래서 어쩔 건데. 약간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어요, 소시오패스는. 그리고 소시오패스들이 대체로 자기의 이익과 관련해서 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 거를 좀 잘하는 편이죠. 그래서 어, 그런 걸 보면서 이 사람 소시오패스 아니야? 그런 생각이 에, 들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물론 이제 소시오패스라는 게 전문적인 어, 용어도 아니고 저희 이제 정신질환 용어는 아닙니다. 어, 그리고 뭐 사연만 보고 이 사람이 뭐 어떤 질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제 글을 읽으면서 너무너무 화가 많이 나가지고요. 도대체 이 사람을 정말 이해하고 공감을 해줘야 될 것인지 아니면 아, 너 정말 나쁘구나 라고 얘기를 해야 할 것인지, 여러분은 이 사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뭐 댓글이나 의견을 뭐 이메일로 보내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방송을 할 때 좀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담 방송을 기대하셨을 텐데 온, 죄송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에, 넘어가고 다음 방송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